총여할 때 총자를 어떻게 쓰나?
예,
연. 조총련. 조선 총연.
朝中联啊联，
조총련계 학교 학생들이 그렇게 흰 저고리에 검정 치마 입고 나는 조선족이다 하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就是朝总联这所学校的那些学生就是这样堂堂正正的，我就是朝鲜人，就这样生活。
남한 쪽에서 일본 간 사람들은 그냥 어떻게든지 일본 사람처럼 살려고 노력하는데
我们南韩的人呢，到日本呢，就恐怕被嘲笑，就尽量不显示自己是韩国人，像日本人一样生活。
찢어지게 가난하게 사는 북한에서 공부하는 북한 쪽에서 공부하는 그 사람들은 나는 조선족이다 하고 살아가는 거지.
而这个北韩、北朝鲜人在那边的这个生活状态是非常贫困的，但是却非常带着那种自豪感，我就是朝鲜人这样的生活。
그런 걸 보면서 야, 우리 민족이 나갈 길이 뭘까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죠.
看到这种状况，免不了就开始思想，哎呀，我们这个民族的出路，你就开始思想这些。
그 민족적으로 그렇게 자신감 가지고 살아가는 민족들이 많지 않아요.
带着那种民族自豪感生活的民族其实并不多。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민족에 대해서 자신감 있나요?
你们对自己的民族有这种自豪感吗？
묘족의 전통적인 것에 대해서 나는 묘족이다 라고 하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냐고.
有没有作为苗族说啊，我是苗族，对自己的那个传统啊，或者对我这个苗族的身份充满自信的这种自信感有吗？
지난 400~500년 동안 이 동양 사람들은 서양 사람들에 대해서 좀 위축되어서 살았죠.
过去这500年呢，东方人有点被西方人压制着这种生活呀，就是在西方人面前就有点抬不起头来，是吧？
근데 사실은 물질적인 문명으로서는 서양이 앞섰을지 모르지만 이 정신 문명은 다 이쪽 동양 쪽의 것이거든.
其实，这个，物质方面呢，是西方人确实更先进，但是在精神思想这方面呢，是东方更优秀。
사실 물질적인 방면도 서양이 동양을 앞선 것이 400~500년밖에 안 됐어요.
而物质文明超过东方，也只是这四五百年的事情。
산업혁명 이후로 갑자기 저쪽에서 막 발전해가지고 이 동양이 못 따라갔을 뿐이지.
是在产业革命以后，西方突然这个飞跃了，然后东方追不上它，就是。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그럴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그랬을 때
啊，当我们说因信耶稣基督做了上帝儿女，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민족적 정체성이 없어져 버리는 게 아니고
这并不是告诉我们要丢掉自己作为这哪个民族的这种自豪感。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上帝呼召我们去见他的时候，应该带着自己那个原样去见他。
하늘나라에 갔을 때는 각 민족들이 자기 민족의 고유한 영광을 가지고 들어오는 거거든.
每个民族将来见上帝的时候，都会带着自己民族独有的那份荣耀去见主，
자기나 자기 민족이 자랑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会带着自己民族的那种值得夸耀的那种荣耀去见主。
요한계시록에서 내가 그걸 찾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启示录当中我不一定能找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在约翰启示录里面会谈到，
모든 민족이 자기의 영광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说一切民族啊都会带着自己的荣耀进到神国去。
모든 민족이 자기 민족의 영광을 가지고 들어간다는 말이 뭘까요?
说一切民族都带着自己的荣耀进去是什么意思啊？
자기 민족이 자랑할 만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들어간다고.
就是带你民族那些好的、能够夸耀的那些去见主去。
우리 조선민족이 자랑할 만한 것들은 아마 한글을 더 자랑할 만한 거야.
我们朝鲜族，<laughs>
여기 이 친구는 웃고 있지만 한글이라는 게 얼마나 그 세계에 자랑할 만한 문화유산인지에 대해서
아니 그렇게 말하면 누구나 다 있지.
모든 민족이 다 있지.
네, 그렇죠.
그 민족에 가지고 있는 그러한 자랑할 것이 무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라는 거지. 그런데 이제 특별히 한글은 다른 나라의 문화, 문자와 달리 우수한 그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지.
네. 那论到我们朝鲜族的话，或许这个我们的文字也能是我们的一种夸耀吧。当然了，要论到这一点的话，像我们说这个，就是说各个民族都要在自己的民族里面去找那个你与众不同的、你独有的那种值得你去夸耀的那些东西。
그럴 때 여러분 묘족은 모든 민족들에게 자랑할 만한 뭐가 있을까요?
你们苗族，你们思想过吗？有哪些是跟别的民族比起来，我们这是我们的夸耀的这些东西？
그건 여러분들이 숙제지.
那这就是留给你们的作业了。
한국인으로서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한국인의 자랑을 만들어내야 될 거고,
我作为韩国的基督徒，我要在神面前去努力寻找我做就是韩国的那种，就是说要献给上帝的荣耀吧。
여러분은 묘족으로서 묘족의 자랑을 하나님 앞에서 만들어내 가야죠.
那你们作为苗族，在上帝面前，你也要创造或者寻找出那些将来要献给上帝的苗族的荣耀。
근데 갈수록 자기 민족의 고유의 것들을 좀 무시하는 경우가 있어.
现在这个时代呢，是人们越发的有这种藐视自己民族所固有的一些东西的这种倾向。
우리 민족의 고유의 맛있는 음식,
好比说我们民族的一些传统饮食，
음식을 정말 우리 민족만의 자랑할 만한 음식이다라고 이렇게 보존하고 갖고 와야 되는데
应该有一些啊，这是我们民族独有的饮食，应该这样保存下来。
다른 민족이 싫어하니까
但是好像别的民族不喜欢，
그러니까 아, 싫은가 보다 하고선 자기들도 안 좋아하면
然后说啊，别人不喜欢，那算了，我们也就是拉倒。 <laughs>
그러면 그 음식은 없어지는 거지.
然后逐渐这种饮食就消失了。
그래서 세계 어느 나라를 가든지 모든 민족이 좋아하는 음식이 맥도날드라는 거 아니야.
<laughs> 而现在就是走到世界各地啊，所有的民族都喜欢的饮食就是那个麦当劳，是吧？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한국에 와서는 한국의 음식을 못 먹는데 맥도날드는 먹어.
所以有些这个学生呢，到这个韩国吃不了韩国的那个饭菜，但是吃这个麦当劳，
세계의 모든 입맛이 통일되어 버리는 거지.
将世界人的口味儿给统一了啊！
쓸데없는 이야기 많이 했다.
哎呀，好像又讲了很多无用的啊。
자, 하박국 2장 4절이 우리가 중요하죠.
哈巴谷书2章4节很重要，
이신칭의 그거에 대한 근거 구절로 이 하박국 2장 4절을 쓰죠.
因信称义啊。这是以哈巴谷书2章4节为根据得出来啊，因信称义。
제가 성경 퀴즈를 내면
如果让我出这个圣经谜语，
하박국 2장 4절이 사용되는 신약 성경의 세 구절을 말하라.
就是我会出这样的题，列举引用哈巴谷书2章4节的新约中的3个经文，
몇 장 몇 절?
都有哪里？
로마서 1장 17절,
罗马书1章17节，
갈라디아서 3장 11절,
加拉太书的3章11节，
히브리서 10장 38절, 10장 38절.
希伯来书的10章38节，这个要背下来。
이거 왜 안 와야 돼요? 로마서 1장 17절은 다 알 거고,
罗马书1章17节大家都知道，
갈라디아서 3장 11절,
加拉太书3章11节，
311이네.
啊，311。
세븐일레븐, 911, 311.
<laughs> 啊，这有几个著名的这个11啊，这个好比说 7-Eleven，这个是一个连锁店的那个品牌啊，就是那个超市连锁店。
세븐일레븐 여기 있나?
여기 없을 거예요. 뭐라 북경 같은 데 있겠죠.
어디에 있어? 북경에 있어?
예.
세븐일레븐은 유명한 슈퍼마켓이야.
是这个有名的连锁超市叫7-Eleven 啊。
911은?
那 911 就是911是什么呀？911你们不知道吗？911，
9.11 테러를 이야기하지.
指这个911恐怖袭击不记得吗？
记得。
美国的恐怖袭击，
嗯。
그 다음에 우리는 311.
那我们连锁着记311，
갈라디아 3장 11절.
加拉太书3章 11 节，为义人必因信得生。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제가 필리핀을 갔는데 9월 9.11 사태 이 다음이지.
我去菲律宾啊，
그 다음엔가 갔어요.
在911这个事情发生以后，我去的菲律宾。
그랬더니 필리핀에 그 신학교 학장 목사님이 말씀하시기를
然后那块儿就菲律宾那所神学校的校长啊这样说，
세븐일레븐이 미국 건가?
모르겠어요。
어쨌든 미국 건가 봐.
或好像那个711就 7-Eleven 711，这个连锁店可能是美国的品 牌。
그래서 그 필리핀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然后总之这个菲律宾的这个老师说呀，
미국이 세븐일레븐으로 세계를 다 지배하려고 그러는데,
美国想用711统治世界，
근데 9.11로 망해버렸다고.
但是因着911灭亡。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他说了这样的话啊。
자, 어쨌든 우리가 로마서 1장 17절, 갈라디아서 3장 11절, 히브리서 10장 38절이 하박국 2장 4절을 인용하고 있는 신약의 세 구절이다.
总之记住这三个经文吧，这个罗马书1章17节啊，加拉太书3章11节和这个希伯来书10章38节是引用了哈巴谷书2章4节的经文。
미래의 소망을 기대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라도
在未来难以预测的那种绝望当中，
조용히 기다리는,
也要静默等候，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신실하게 기다리는,
要凭着唯有神是我们的救恩的这样的信心呢，信实的等 候。
네, 그게 바로 믿음인 거죠.
这就是我们的信。
자, 스바냐서까지 하고 쉽시다.
我们再学一下西番雅书吧，把这个都弄完了，然后解决学习 吧。
아홉 번째 스바냐서.
第九卷西番雅书。
스바냐서는 나훔 하박국과 공통적으로 7세기 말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어요.
西番雅书与那鸿和哈巴谷书同样反映7世纪末的状况，
특별히 요시야 왕의 통치 이전 시기로 보여집니다.
特别看起来是在约西亚统治以之前的状况。
이전. 자, 그 스바냐 1장 1절.
西番雅书的1章1节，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 임한 하나님의 말씀이라.
当犹大王亚们的儿子约西亚在位的时候，耶和华的话临到希西家的玄孙西番雅。
그러니까 스바냐가 요시야 시대에 활동했는데 요시야가 개혁을 한 후냐 개혁하기 전이냐 이야기일 때,
总之，我们看到了西番雅的活动是在这个约西亚做王的这个时间内，但他是在约西亚宗教改革之前，还是在那宗教改革之后？
그럴 때 개혁이 시작되기 이전의 작품으로 보인다는 거죠.
这通常是推测是在改革之前的作品。
근데 여기에 지금 스바냐가 자기 자신을 소개하기를
西番雅在这里介绍自己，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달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니까 히스기야 가문 사람이라는 거죠.
希西家的玄孙，亚玛利亚的曾孙，基大利的孙子，古示的儿子西番雅，是希西家家世中的一员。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현손이라고 히스기야의 현손이라고 그러면 지금 이 스바냐는 위기, 뭐랄까 위기를 앞두고 있는 시대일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既然是希西家的玄孙呢，他这个时代呢，应该就是马上就要有危机的那个时代了，是吧？
그래서 아모스서와 상당히 유사한 주제들을 가지고 있는데,
他西番雅呢，有一些跟阿摩司非常类似的主题啊，
그래서 여호와의 날이라는 개념,
好比说耶和华的日子、创造信仰、西安，
창조신앙, 시온, 언약전선
继承这个约的这个继承，
이런 등등이 아모스와 유사하고,
与阿摩司很类似，
이스라엘을 고소하고
也控告以色列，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말하고,
也讲论对外邦的审判，
이 심판 이후에 세상을 꿈꾸고 있어서
在预想着审判以后的世界。
이 스바냐서도 다른 예언서들과 동등하게 심판 이후의 소망을 말하고 있네요.
同时，西番雅书也与其他的先知书一致的带着在审判之后的那种对这个恢复的憧憬。
스바냐 1장은 예루살렘 성읍에 임할 대규모의 심판을 표현하고 있어서
西番雅书的一章在表达将要临到耶路撒冷的那种大规模的审判，
그 심판 이후에 하나님께서 세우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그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也在期待着经过这个审判，上帝统治的那个大日将要来临。
1장 7절, 10절, 14절로 16절.
一章的7节、10节、14到16节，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도다.
都说耶和华的大日临近，
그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大日临近呐。
이렇게 여호와의 날에 대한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所以他在对耶和华的日子充满期待。
2장은 민족들에 대한 신탁으로
二章是对民族的信托，非利士的诸城、亚扪、古实、亚述，
블레셋 성읍들, 암몬, 구스, 앗수르 이런 등등에 대한 심판을 묘사하고 있어서
描写对这些国家的审判，
아모스 1, 2장에 나와 있는 민족들에 대한 신탁과 다르지 않습니다.
与阿摩司1、2章出现的对这个列邦的审判没有两样。
2장 13절로 15절에서 앗수르에 대한 심판을 말하고 있는데 민족들의 신탁의 절정을 그 앗수르에 대한 심판으로 말하고 있어서
2章13到15节呢，这里强调对亚述的审判，所以在讲论列邦的审判的时候，就是最后或者说顶峰，在讲亚述的审判。
이것도 나훔하고 나훔서와 또 비슷하네요.
这一点又跟那鸿又很类似。
3장 1절로 7절은
3章的1到7节，
1장에서 예루살렘에 대해서 비방했던 것을 다시 반복하면서
就重复了在1章曾对耶路撒冷进行的批判，
그 예루살렘의 지도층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攻击耶路撒冷的指导层。
그 예루살렘 성읍이 죄악된 것을 정죄하고 있는 거죠.
在定罪耶路撒冷是犯罪的诚意。
그래서 미가서 3장 9절로 11절,
所以弥迦书的3章9到11节，
예레미야 6장 13절로 15절,
耶利米书6章13到15节，
그런 등등에 나와 있는 구절들과 동일하게 예루살렘을 정죄하고 있는 거죠.
与这些经文类似的，或者说一致的，在对耶路撒冷进行宣判。
3장 그리고 3장 8절 이후에 이제 뭐랄까요, 그 결론이 시작되는데,
3章8节以后才到了结论，
예루살렘의 멸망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다시 회복하고
就是耶路撒冷灭亡以后，上帝会恢复这一切。
포로들을 고향으로 되돌아오게 하실 것을 예견하고 있어요.
在这里预见着上帝会使俘虏归还，
그게 아마 하박국 2장 3절이나 3장 16절과 아주 비슷하다는 거죠.
与哈巴谷书的2章3节或3章16节是很类似的。
이 약속은 미래의 것이고,
这个应许呢是关于未来的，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 약속의 날을 기다려야 하는데,
以色列需要等着这应许的日子。
그 이 시의 그 느낌은 그때가 곧 올 거라는 기대를 갖게 합니다.
这个诗，
그때가 곧 오겠다.
给我们带来的感触就是那个日子马上就到，
상당히 빨리 올 거라는 기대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就是似乎他说这些有着那种马上就要来的那种期待，
바벨론 포로 귀환이 곧 있을 것처럼 말하고 있는 거죠.
也就是在讲巴比伦归还的这个呀，马上就要发生了。
그 말은 이 스바냐가 바벨론 포로 상황에 처해 있는 그 상황에서 이 스바냐서가 편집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这也显明了西番雅书也是在被掳时期这个被编撰的。
그래서 이 스바냐서가 그 뭐랄까요, 후대 포로기 이후의 상황을 보여주는 몇 가지 주제들이 있죠.
那西番雅书也包含了几个能够反映它是后期编撰的那几个主题。
3장 10절에서 포로를 인정하고 있고,
3章10节这里面谈到了这个，就是认可了这个俘虏这个状况啊。
그 다음에 3장 13절에서 남은 자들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고,
3章13节表达对这个剩下的人或者剩余之民的这种关心。
남은 자들에 대한 관심. 스바냐 3장 19에서 20절에서는 스바냐 3장 19절로 20절,
3章的19到20节，
장애인들도 고향으로 모인다는 약속을 하고 있어요.
这里在应许着残疾人也要回到故乡聚集。
여기에 반복되는 형식구가 있는데
这里面有一些反复了的公式啊。
공식이 있어요. 너희 사로잡힘을 돌이킨다 라고 하는 말들이 자주 나오고 있어요.
사로잡，
너희들의 포로대로 된 것을 돌이킨다. 포로로 됐던 것을 다시 회복시킨다 라고 하는 구절.
有一些다시 한번요。
너희의 포로된 것들을 돌이킬 때.
啊，有一些重复说哪一句话呢？就是你们这个被掳的要被，是被掳的要归回，被掳的要归回，这样的话总是重复啊。
스바냐 3장 20절.
3章的20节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啊，我使你们被掳之人归回的时候，
이 구절이 반복된다는 거죠.
啊，这个经文呢在反复啊。
시편 126편 4절,
诗篇的126篇4节，
예레미야 29장 14절,
耶利米书26章29章啊，
얼스지우 14장 14절,
14节，29章14节，
30장 18절, 32장 44절, 33장 7절, 11절 26절.
30章18节，32章44节，33章7节，11章26节啊。
아니. 33장 7절, 11절, 26절.
抱歉，是33章的7节、11节和26节，
그 다음에 욥기 42장 10절.
还有约伯记的42章10节。
사로잡힘에서 돌이킬 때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구절들이네요.
这些经文都是在讲说被掳归回这样的一个经文。
그래서 결론은 뭐냐?
结论是什么？
이스라엘 미래가 밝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也就是借此来表达以色列的未来是光明的。
그래서 스바냐서도 역시 이 뭐랄까요? 심판과 회복이라는 주제가 이 양면성을 가지고 있네요.
总之，西番雅书我们看到了，他也带着这个审判和恢复这两面性。
이 스바냐서의 그 중심되는 주제가 여호와의 날이라는 거죠.
作为西番雅的中心主题的就是耶和华的日子这个主题，
이 스바냐 1장 14절로 16절,
1章的
14에서 16절.
14到16节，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심히 빠르도다.
耶和华的大日临近，临近而且甚快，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乃是耶和华日子的风声，
용사가 거기서 심히 애곡하는도다.
勇士必痛痛的哭嚎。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무와 폐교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那日是愤怒的日子，是极难困苦的日子，是荒废凄凉的日子，是黑暗幽冥密云乌黑的日子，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是吹角呐喊的日子，要攻击坚固城和高大的城楼。
야훼의 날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는가 하면
将耶和华的日子描写成什么样呢？
군사적 공격이 아주 맹렬한 것처럼 묘사하고 있고,
描写的好像是在军事上非常进攻的非常猛烈的那种状况。
그래서 그러한 하나님의 맹렬한 공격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완전한 통치가 이루어지는 날로 묘사되고 있는 거죠.
用这种猛烈呢来表达上帝呢完全的统治要成就。
이러한 구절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으로 나타나느냐 그러면
在这些经文里，上帝显明为怎样的上帝呢？
이스라엘을 위해서 미래를 만들어가는 전사,
就是为以色列构画未来的那位勇士或者战士，
이스라엘의 종말을 가지고 오는 전사, 전투하는 사람.
给以色列带来终末的战士。
전사로 종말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회복해서 이스라엘의 영광을 가져올 그 하나님의 전사로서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죠.
也是给以色列带来荣耀的这种战士的那种样式。
이런 것들이 이 성경에서 하나님의 이러한 모습이 자주 반복되죠.
是的，圣经当中，把上帝描绘成这样的这种样式的这种经文呢是蛮多的。
하나님이 전투하는 군사로서 모습이 나타나는 거죠.
就是上帝作为一个战士来战争的那种战士的样式来体现出来。
스바냐 3장 17절에 보면
在西番雅书的13章17节，
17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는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耶和华你的神是施行拯救大有能力的主。
하나님께서 구원을 가지고 오시는 전능한 어떠한 전사로 표현되는 거죠.
把上帝描绘成带着救恩而来的那种全能的战士。
우리가 스바냐 3장 17절은 암송하는 구절이죠.
3章17节也是西番雅书3章17节也是这个，一般是都是要求背诵的经文吧？
노래로 만들어졌었는데 이 노래 아나요?
好像有这个歌吧？你们有这个歌吗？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거 몰라?
没
오. 그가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然后这里说他默然爱你，是吧？
너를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且因你喜乐而欢呼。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啊，这个语序不太对啊，我们这个是他在你中间必因你欢喜欢欣喜乐，默然爱你，且因你喜乐而欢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라는 거죠.
就是上帝爱我们，喜悦我们，然后要拯救我们。
이런 전사로서의 하나님 모습이 나타나는 구절이 출애굽기 15장 1절로 3절이죠.
在这个出埃及记15章1到3节呢，也将上帝描绘成一个像要为以色列打仗的那种战士。
여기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시는 군인으로 나타나네요.
在西番雅书中同样这样的描写。
출애굽기 15장 1절로 3절.
刚才说的是出埃及记的15章1到3节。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라.
那时摩西和以色列人向耶和华唱歌说：“我要向耶和华歌唱，因他大大战胜，将马和骑马的投在海中。”
말과 말탄 자들을 다 바다에 던져버리시는 그러한 용사로 나타나는 거죠.
那在这里面，你看上帝被刻画成一个能将马和骑马的都扔在海里的这样的一个大能的勇士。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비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耶和华是我的力量，我的诗歌也成了我的拯救。这是我的神，我要赞美他；是我父亲的神，我要尊崇他。
3절에서 아주 결론을 내리고 있네요.
3 节直接给结论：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耶和华是战士，他的名是耶和华。
여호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대신 싸워주시는 용사니 그 이름이 여호와라는 거죠.
耶和华是替以色列征战的战士，他的名是耶和华。
그래서 이 하나님을 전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싸우는 군인, 용사, 전사로서 표현하는 그 구절들이 구약 성경에 자주 나타나요.
在旧约圣经里面，常出现这种将耶和华表达为为以色列征战的战士的这样的经文，
하나님을 그 용사로 표현하는 거죠.
就是称上帝为战士。
자, 점심 먹고 나서 학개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那我们吃完午饭，下午来学习哈该书，大家辛苦了。
네, 수고했어요.